집 인테리어 하면서 강마루 고를 때 그냥 밋밋한 거 선택하잖아? 그럼 200만 원 넘게 쓰고 두고두고 후회할 수 있다? 지금부터 설명 들어간다. 집중. 일반적으로 선택하는 강마루는 표면이 매끈한 경우가 많아. 처음에는 무지 깔끔하게 보여서 좋긴 한데 자꾸 보다 보면 밋밋해 보이고 조금 싼티나 보일 수도 있다는 거지. 해결책은 텍스처 강마루인데 입체적인 무늬결이 살아있어서 고급스러움이 일반 밋밋한 강마루와 차원이 다르지. 그리고 만졌을 때 진짜 무늬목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지. 하지만 있잖아, 비용이 무조건 올라간다. 일반 강마루가 평당 8만원에서 11만원 한다고 가정하면 텍스처 제품은 공정과 경판을 찍어내는 마감 기술 때문에 10%에서 20% 정도 추가 비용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낌과 만족도는 훨씬 높을 거야. 구정마루의 그랜드 텍스처 시리즈와 동화자연마루의 맥스 네추럴 시리즈가 인기가 있거든. 선택할 때 참고해봐. 강마루 선택할 때는 밋밋한 거보다는 비용이 조금 올라가더라도 무조건 텍스처 있는 강마루로 선택해보자. 집 분위기와 만족도가 몇 배는 올라간다. 뭔 말인가 알지? 인테리어가 궁금해? 그럼 이번 영상 저장하고 팔로우해봐.